커다란 반원 안에 두 개의 반원이 있는데 지름이 삼, 이고 세 반원의 지름이 동일 직선상에 있어. 그러면 이제 얘가 지름이기 때문에 요렇게 선을 그으면 여기가 직각일 거고, 또 요게 지름이기 때문에 요렇게 선을 그으면 여기도 직각이야. 왠지 요렇게 일직선으로 연결이 될 것 같긴 하지. 그런데 확실하진 않아. 여기가 구십 도가 될지 아니면 여기가 구십 도보다 약간 커서 이렇게 살짝 꺾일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래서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야 돼. 자, 일단 요 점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똑같네. 그 다음에 또 이 점에서 오른쪽에 있는 반원에다가 접선을, 접선을 그었으니까 여기도 똑같지. 따라서 여기, 여기, 여기는 같아. 이제 요 길이도 같다는 걸 보이고 싶은데 이렇게 해보자. 자, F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위로 올린 거지. 지금 얘가 접선이라고 했는데 이 반원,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하면 여기 수직이 돼야 되잖아. 여기 수직이고 요 이에서 요렇게 그어주면 요렇게 그어주면 여기가 직각이지. 씨에프의 길이가 삼이고 에프디의 길이가 이고 그러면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지. 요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다. 그래서 여기 길이가 루트 육이야. 지금 요 대각선의 길이를 구했고 이번에는 여기 길이를 구해볼 거야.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선을 요렇게 그어보자. 중심에다가 이렇게 긋고 요렇게 여기가 직각이고 어, 요 길이는 반지름 두 개를 더한 거니까 이분의 오. 요 길이는 반지름 삼, 어, 이분의 삼에서 일을 뺀 거니까 이분의 일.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용해주면 요 길이가 나오겠지. 계산해보면 루트 육이 나와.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어, 여기도 루트 육이고 자, 요거는 여기랑 똑같지? 여기도 루트 육이네. 자, 여기도 루트 육이고 여기도 루트 육이야. 오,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이렇게 같을 수밖에 없겠다.
그 다음에 예전에 배웠던 내용을 떠올려봐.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고 있어. 그러면 평행사변형이지. 그런데 평행사변형인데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. 그러면 이 사각형은 직사각형이야. 이 사각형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가 다 직각이 되면서 여기가 일직선으로 연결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? 사실 이거 정확하게 증명하지 않고 그냥 대충 뭐 직사각형이겠지 뭐 이렇게 푼 사람도 많이 있긴 할 거야. 자, 이제 거의 끝났어. 여기 직각이잖아. 여기가 이렇게 직각이야. 그러면 요 커다란 삼각형에서 공식을 사용할 수 있어. 여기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니까 공식 여러 가지 있지. 요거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것도 있고, 반대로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것도 있고, 또 가운데 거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것도 있고, 이런 공식들을 이용해서 길이를 하나씩 구해 나가는 거야. 그리고 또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, 요 삼각형에서도 여기 직각이고 여기 직각이기 때문에 그 공식들을 사용할 수 있지. 왼쪽에 있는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. 여기도 직각, 직각이니까 공식 사용할 수 있지. 그래서 변의 길이를 구하다 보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거야.